얘가 또 이러고 있네. 얘가 요즘 스트레스 되게 받나 봐. 나보고 자꾸 얼굴이 변한다더라고. <laughs> 얘가 만화를 너무 봤어. 그거 보면 뭐? 그거 보면 뭐가 있는데? 그냥 나밖에 없는데. 아무래도 병원 좀 가야겠다, 너. 열등감도 병이야? 네가 잠깐 잊은 모양인데. 왜? 그럼 내가 고상하게 굴 줄 알았어? 네가 그랬잖아. 스케줄 펑크 내고 촬영장에서 도망치고 아무 남자랑 만나는 거. 그건 너 아니고 다 나라고. 이게 나네? 왜? 너도 한번 부어보시게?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데서? 너 할 수 있겠니? 난 익숙하거든. 까진 너 같은 거한테 음료수 좀 부었다고 내 노선 바뀔까? 한 2, 3주 사람들한테 오르내리고 말겠지. 나 원래 비호감이잖아. 난 상관없다고. 그리고 내가 경고하는데 헛소리 그만하고 다녀. 내가 얼굴이 변해? 변했으면 좋겠네. 변한 사이 너 죽여버리게. 그럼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넌 죽고 난 사라지는 거야. 그런 걸 완전 범죄라고 하는 거지. 왜? 이제 좀 겁이 나?